안녕하세요, 내일로입니다. 경매 물건을 보다가 입찰을 포기해서 기억에 남는 물건들이 좀 있습니다. 어, 다년간 경매를 하다 보면은 이 물건은 꼭 대박을 칠 것이다, 이런 물건들이 눈에 보이거든요. 이럴 때 우리의 문제점은 항상 유동자금이 부족하다. 우리가 이 세상을 다 살 수가 없으니까 유동자금이 좀 부족합니다. 공매에 나왔던 물건인데 지목이 도로입니다. 우리가 도로가 나오면은 일단 패스를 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거를 유찰을 기다렸다가 한번 입찰하려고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미 매의 눈을 가지신 분이 타겟팅해서 신건에 가져가 버렸습니다. 네, 이런 안타까운 물건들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공매고, 네, 지분이 도로입니다. 네, 이게 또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연암동 산 삼십오 다시 일 번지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토지 면적이 육십이 평입니다. 네, 신건 감정가가 삼천팔백이십팔만 칠천 원. 네, 한 사천만 원이 안 되게끔 요렇게 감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낙찰은 얼마에 됐죠? 네, 사천만 원 넘겨서 됐죠. 사천하고 일만 원 더 쓰셨네요. 네, 이분께서는 꼭 가지고 싶으셨나 봅니다. 우리가 요게 진짜 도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경도부터 보겠습니다. 전경도 보니까 아주 쭉 뚫린 도로입니다. 무슨 택시 써있네요. 네, 이 토지를 가지면 레이싱 하려고 샀을까요, 사람들이? 네, 안 가지고 싶으시다고요? 가지고 싶다고요? <laughs> 네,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우리 네이버 지도로 위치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네, 위치도 딱 보니까 진짜 도로입니다. 진짜 도로. 뻥 뚫린 요런 도로죠. 네, 이게 누가 소유하고 있냐면은 그것도 한번 봐야겠죠. 토지 등기로. 네, 토지 등기로 보니까 어, 공유자가 몇 분 계시네요. 네, 공유자 배종태 씨랑 주식회사에서 아디엔씨? 네, 어, 지분 또 세 개씩이나 이렇게 가지고 계시고, 주식회사 학산투자 컨설팅 이렇게 세 분이서 네, 지분을 가지고 계신데, 투자 컨설, 투자 컨설팅이 왜 들어왔겠습니까? 도로로 지분으로 뭐 매입하고 뭐 이런 걸 하려고 한 게 아니고, 네, 뭐 투자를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컨설팅 업체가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다시 한번 네이버 지도 보겠습니다. 컨설팅 업체가 들어올 만한 공간인지 이 지적 편집도 한번 볼게요. 네, 뭐라고 써 있냐면은 포항 연암 도시개발구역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네, 여기가 결국은 이 도로가 뭐가 되냐면은 환지가 된다는 겁니다. 또 환지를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환지는 이제 이 토지를 사업하시는 누군가에게 이 땅을 주면서, 일부분을 주면서 내 토지를 개발해 가지고 더 나은 토지를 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육십 몇 평이었죠? 육십이 평이었는데 육십이 평 다 안 줍니다. 네, 육십이 평은 다 안 주고 한 반절 정도만 줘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왜냐면은 요게 이제 필지를 정리해 가지고 주거지역, 상업지역 이렇게 해가지고 바꿔서 줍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치가 지금은 도로로서 가치가 별로 없지만 어, 나중에는 주거지역, 상업지역으로 바뀌니까 가치가 급상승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한 세 배에서 최대 열 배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죠. 왜냐면은 여기가, 여기 파란색 보이죠? 다 바다입니다. 만약에 바다가 바로 보이는 일선 조망이라 그러면은 열 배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사천만 원 넣고, 아, 언젠가는 이제 평당 천만 원이 되게끔 기다리는 거죠. 어, 지금은 평당 육십삼만 원 주고 사신 거거든요. 반을 내가 포기하면은 한 백이십만 원 주고 샀다고 치시, 치면은, 네, 한 평당 천만 원 이상, 뭐 평당 이천만 원 되는 토지 앞라인만 잡으면은 그렇게 되겠죠. 네, 만약에. <laughs> 그래서 사천만 원으로 열 배 수익을 한번 보겠다. 내가 사억 한번 보겠다. 이러신 분이 이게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를 많이 노리고 있었는데 조금 안타깝게 됐습니다. 도로 지목을 가지고 있으면 장점이 또 있어요. 재산세는 또 부과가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돈 밀어넣고 재산세가 부과 안 되니까 견딜만은 하다. 네, 대신 단점 대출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주변에도 도로 지분으로 돼 있는 토지 한번 잘 찾아보시고, 네, 못 찾겠다 싶으면 저를 찾아오셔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도 재밌는 물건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